영탁, 이찬원의 명의로 일억 원 사취. KBS 이찬원에게 스캔들로 인해 모든 방송 하차 요구, 생방송 두 개 취소. 진실은? 최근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일부 KBS 방송 녹화를 중단했습니다. KBS 대표가 직접 이찬원에게 방송을 하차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스태프는 이번 사건의 원인이 영탁과 관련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제 이찬원을 사기 혐의로 고소한 익명의 편지가 케이비에스에 발송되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는 이찬원이 주모자가 아니라 영탁이라고 전했습니다. 영탁은 이찬원의 이름을 이용해 일억 원이나 성금 모금을 호소했습니다. 결국 그 돈은 영탁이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됐습니다. 피해자는 이찬원이 영탁의 사기를 도왔다고 주장하여 케이비에스에 이찬원 퇴출을 요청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이날 오전 이찬원의 생방송 두 개 녹화를 취소했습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을 하여 내용 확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월 육일부터 일월 십이일까지 일주일간 톱스타 뉴스에서 독자들이 댓글을 게시한 기사를 집계한 결과 영탁이 일 위를 차지했다. 일주일간 댓글이 게시된 뉴스는 총 오백팔십삼 건이며 댓글을 받은 스타는 여든여섯 명 팀, 독자가 게시한 총 댓글 수는 오천사백구십이 건, 분석 대상은 삼백팔십칠 명 팀이다. 기사 댓글은 팬들의 여러 활동 중에서 가장 번거로운 것으로 해당 스타에 대한 팬들의 사랑이 어느 정도 강한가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항목이다. 또한 기사 댓글 통계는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가치 분석에 오 배수로 가중 적용된다. 댓글 뉴스 집계에 대한 상세한 안내는 공지를 통해 알 수 있다. 영탁은 쉰세 건의 뉴스에서 천육백삼십오 개의 댓글을 얻으며 전체 댓글 수의 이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댓글 수는 서른한 개다. 영탁의 뉴스 중 가장 댓글이 많은 뉴스는 가수 영탁, 최근 근황 싱글 앨범 준비 중, 아주 재밌고 시원한 노래 최초 공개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의 집계 기간 동안 백육십삼 개의 댓글을 게재했다. 종합 이 위는 이찬원으로 마흔다섯 건의 뉴스에서 육백삼십팔 개의 댓글을 받으며 전체 댓글 수의 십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댓글 수는 열네 개다. 이찬원의 뉴스 중 가장 댓글이 많은 뉴스는 찬스생의 최고의 선물 이찬원, 첫 자작곡 참 좋은 날 음원 스트리밍 이백만 회 돌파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에 집계 기간 동안 예순한 개의 댓글을 게재했다.